그러면 이제 팬분들한테 혹시 이 영양제는 꼭 먹었으면 좋겠다고 딱 하나만 골라주신다면?
저는 유산균이랑 오메가3 중에서도 엔초비, 멸치로 만든 작은 생선으로 만든 오메가3 이 두 가지를 꼭 챙겨 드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이제 저희 팬분들도 더 이상 10대, 20대만 가득한 게 아니기 때문에 다들 이제 30대를 바라보고 40대를 바라보는 분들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의 건강을 더 이상 소홀히 할 수 없습니다.
네.
그리고 그 수입산 포도 잘 안 먹습니다.
아, 왜 때문에?
여러분, 수입산 포도의 농약이 어마어마합니다. 제가 수입산 포도를 먹을 때는 식초랑 베이킹소다에 거의 30분 이상 담궈놨다가 열심히 이렇게 헹궈서 먹는데 그걸 물로 헹궈서 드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저요.
예, 그게 칠레랑 페루에서 옵니다. 네, 거기서 오는 동안 어떻게 안 상했겠어요. 아주 그냥 응? 농약에다가 그냥 흠뻑 적셔가지고 오는 거를 조심하셔야 됩니다. 끝.